여러분 안녕하세요. Kkotmang9입니다. 불과 3, 40년 전만 해도 아들은 꼭 있어야 한다는 말이 당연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아들 키워봤자 소용없다는 말이 들릴 정도이고 보면 세상 참 많이도 변했습니다. 여러분은 만약에 딸과 아들 중 한 명만 낳을 수 있다면 누구를 선택하시겠습니까? 6.25 전쟁 이후 한국 사회엔 남아선호 사상이 뿌리 깊게 자리 잡았습니다. 1950년대에서 80년대 대를 이어야 한다는 압박은 어머니들의 어깨를 무겁게 눌렀죠. 1980년대에 초음파 장비가 보급되면서 여아 낙태는 급격히 늘어났습니다. 1990년 출생 성비는 여아 100명당 남아 116명, 정상 범위인 103명에서 107명보다 훨씬 높았죠. 90년대 이후 상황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경제가 성장하고 여성의 교육 수준과 취업 기회가 늘어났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딸들이 독립하고 스스로 삶을 선택하기 시작했습니다. 부모를 돌보는 주체도 아들에서 딸과 사위로 옮겨갔지요. 한 설문조사를 보니까요. 아이를 하나만 낳는다면? 이라는 질문에 딸을 택한 비율이 28%, 아들은 15%였답니다. 여러분은 부모로서 또는 자녀 입장에서 이 변화를 어떻게 느끼시나요? 판검사, 의사, 외교관 여성의 사회 진출은 놀라울 정도로 빨라졌습니다. 서울대 의대 여학생 비율은 1980년대 10%에서 이제 절반 가까이로 늘어났대요. 하지만 이제 새로운 갈등도 생겨났습니다. 20대 남성, 이른바 이대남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군대도 가고 여성 할당제 경쟁까지 치러야 한다. 기성세대는 여성 배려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젊은 남성들은 시작부터 불공정했다고 느낀답니다. 게다가 여자도 군대 가야 한다는 목소리는 커지고 있고요. 이렇게 세대와 성별 사이의 인식 차이는 점점 벌어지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서유럽과 북미는 어떨까요? 출생 성비에 따른 불균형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아들, 딸 선호라는 주제 자체가 잘 다뤄지지 않는다고 해요. 논의의 초점은 남녀 대립이 아니라 성평등과 다양성이라고 합니다. 병역 의무를 성별로 구분하는 경우도 드물고요. 육아휴직과 정치 대표성은 성별 균형을 기본 목표로 삼습니다. 이제는 남자냐 여자냐 보다 공정과 다양성을 중심에 둬야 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아들이든 딸이든 같이 잘 사는 사회를 만드는 것, 그게 다음 세대를 위한 진짜 변화 아닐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Kkotmang9였습니다. 감사합니다.